모세가 시내산에 올라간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산에 올라 내게로 와서 거기 있으라. 이 앞서 보면 어, 이 모세의 마지막 어, 그 산에 올라가기 직전에 아론과 이제 여러 어, 그 사람들을 부르시고 이스라엘 장로들을 칠십 인을 부르셔서 하늘을 보고 그리고 하나님과 먹고 마시는 그런 일을 경험시킵니다. 그리고 모세는 올라와라 이렇게 말합니다. 돌판을 주겠다, 계명을 위해서. 그때 모세가 그의 부하 여호수아와 함께 일어나 모세가 하나님의 산으로 올라가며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호수아와 함께 산으로 올라갔다는 것이죠. 어, 여호와, 여호, 여호수아와 함께 올라가는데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냐면 그의 부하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 동역자라는 것, 이 동역자는 건 주종의 관계가 되면 어, 한쪽으로만 이제 치우치게 됩니다. 근데 이 십구 장에서는 여호와께서 아론과 함께 올라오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마지막 이제 이십사 장에서 아론과 이스라엘 제사장 장로들 칠십 명이 하늘을 바라보고 그리고 이제 하나님의 그 안에서 하나님을 뵙고 먹고 마셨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언제나 하나님의 역사를 이룰 때는 모세와 아론이 함께 했습니다. 근데 하나님의 그 십계명판을 주겠다고 할 때 모세가 여호수아와 함께 올라갔다는 것이죠. 아론과 함께 올라오라 이야기했는데 아론과 함께 가지 않고 여호수아와 함께 함으로 말미암아 아론이 대제사장의 역할을 감당하는데 그 이후에 아론이 금송아지를 만듭니다. 왜냐하면 아론에게는 여호와를 만난 특별한 개인적인 그런 은혜가 그에게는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민족을 이끌어내는 모든 역사 속에서 모세와 함께 모든 하나님의 역사를 이룰 때 모세의 말에 의해서 이룬 것입니다.
너는 아론에게 신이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말 잘하는 네 형 아론이 있지 아니하냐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근데 아론과 함께 만약에 올라갔다면 그 이후의 성경은 어떻게 달라졌을까라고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아론이 금송아지를 안 만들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와 아론이 내려오기를 간절히 원하는 시간을 가졌을 거라는 거죠. 이 아론과 훌이 그 아론과 그 모세가 둘이 늘 역사했기 때문에 모세 하나가 없다고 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론이 있는데 라고 생각할 수 있다는 거죠. 모세의 기적 같은 역사에 이룰 때 아론이 늘 바로 앞에서 행했고, 그리고 모세의 말을 듣고 아론이 행했지만 사실은 이스라엘 민족들이 알지 못하는 아론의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빼고 네 번째부터는 모세가 아론을 통해서 바로에게 말한 것이 아니라 모세가 직접 바로에게 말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수많은 기적이 일어나고 마지막 열 번째 재앙의 역사를 일으킬 때도 여전히 모세의 그 권능이 아론을 이제 아론이 따르게 했고, 그리고 바로가 바로를 지배했다는 것이죠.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론과 모세를 동등하게 생각할 정도의 리더십을 가지고 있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모세와 아론이 함께 여호와의 그 부르심에 시내산 꼭대기 올라갔다면 이 구름 속으로 들어가는 모세와 아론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완벽한 지도자들을 다 잃어버리고 거기에 남은 건 훌만 남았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훌은 기도하는 사람으로 기다림의 은혜를 가지고 있는 사람입니다. 근데 아론이 올라가지 않음으로 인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훌의 존재를 생각하지 않고, 그리고 아론에게 우리 하나님을 만들어내라. 모세가 없지 않냐? 너가 능력이 있잖아. 너 모세 같은 능력이 있잖아. 네가 하나님의 그 형상을 만들어내라. 이렇게 이야기할 때 아론의 그 경험은 애굽에서의 우상들 중에서 가장 힘이 있는 우상을 생각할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그래서 광야에서 필요한 것이 뭘까 생각했을 때 마라의 쓴물을 경험하고, 그리고 이들에게 꼭 필요한 것이 물이니까 가장 짐승 중에서 사람이 먹을 수 있는 물을 공급하는 짐승이 뭘까 생각하여 만든 것이 금송아지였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것을 우상이라고 생각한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으로 생각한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으로 생각한 그들에게는 금송아지가 우상이 아니라 광야를 통해서 이스라엘 그 민족들을 이, 이 가나안 땅으로 인도할 하나님으로 생각한 것입니다. 근데 주님은 뭐라고 말씀하셨나요? 하늘로도 땅으로도 땅 아래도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라. 그 형상을 만들지 말라 하는 말씀을 그들은 여호와의 이름만 기억하라는 것인데 실물을 보고 싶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아론으로 인하여 금송아지를 만들고 훌이 거기서 아론을, 모세가 아직 안 내려왔는데 여호수아가 올라갔으니 여호수아라도 내려오면 그 다음에 신을 만들든지 뭐를 만들든지 기다리라. 그러다가 아론의 그 추종자들에 의해서 훌이 돌에 맞아 죽습니다. 그리고 모세가 하나님의 십계명을 받아 내려갈 때 그들 가운데 나타난 것은 우상을 통해서 춤추고 그리고 쾌락의 모습이고 그 안에서는 경건함이나 하나님의 거룩한 임재가 임하지 않았던 것이죠. 여러분, 모든 종교의 마지막은 인간의 타락을 가져옵니다. 가장 인간이 갖는 쾌락의 그 역사가 마지막 모든 종교들의 모습이다라고 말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런데 이 하나님의 이 여호와를 섬기는 이 믿음의 역사는 여호와의 영광이 임하시니 뭐가 나타났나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부르셨다는 거죠. 여호와의 영광이 임하시면 우리에게는 사명이 생긴다는 것입니다. 여호와의 영광이 임하시면 우리에게는 주님을 사랑하는 뜨거운 열정이 생기는 것입니다. 여호와의 영광이 임하시면 내가 무엇을 할까라고 생각하고 자꾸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이 일을 해볼까 저 일을 해볼까 전도를 해볼까 봉사를 해볼까 이런 믿음의 생각들이 가득하게 된다는 걸 꼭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성령이 충만하다는 것은 내가 성령이 충만하여 세상에 무슨 돈을 벌까, 세상에 무슨 쾌락을 위할까, 이런 생각이 안 드는 것이요. 성령, 성령이 충만하면 돈을 벌어서 하나님 영광에서 어떻게 살까, 또 내가 어떤 쾌락을 끊어내고 하나님의 거룩함으로 살까, 그리고 어떻게 예배를 드릴까, 어떻게 교회를 봉사할까, 어떻게 주의 종과 함께할까, 이런 생각이 가득 차지, 성령이 임하였는데 내 생각, 내 방법, 내 주장이 옳다라고 절대로 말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여호와께서 부르시기 때문인 것입니다. 여러분, 이 성령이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이 증인이 된다는 것은 내 머리에 오직 그분을 어떻게 전할까 하는 성령의 부르심에 대한 열매가, 열매만 있게 된다는 걸 꼭 기억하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성령 임하시니 구름으로 산으로 올라갔다는 것이죠. 그리고 모세를 부르신 그 부르심 속에서 사십 일을 사십 일 사십 야를 산에 있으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사십 일 낮과 사십 일 밤을 이렇게 꼭 쳐서 하루를 이렇게 표현합니다. 우리처럼 사십 일 그러면 낮과 밤을 다 치는 것이 아니라 사십 일 낮, 사십 일 밤 이렇게 해서 하루가 낮과 밤으로 이렇게 쳐서 표시를 합니다. 창세기에 보더라도 주님이 저녁이 되면 아침이 되니 이는 첫째 날이다 이러면서 그 날수를 표시하는데, 그 날수의 표시가 완전하신 하나님의 시간을 의미하기 때문인 것입니다. 여러분, 하루 그러면 사람들은 그냥 자고 일어나서 하루가 됐다. 어떤 사람에게는 어, 뭐 열두 시부터 그 다음 이제 여섯 시에 일어나고 그 다음 열두 시에 이십사 시간 지나면 하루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지만, 어떤 사람은 그냥 대충 해서 잠자는 시간에 아, 하루가 힘들었어. 그리고 낮의 일만 생각하는 사람이 있다는 거죠. 하나님의 시간은 완전해서 하나님의 온전하신 것은 낮과 밤으로 언제나 주님 앞에서의 시간을 지켜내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걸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엘리야가 사십 주야를 이제 호렙산을 통해서 갔다 이렇게 표현하기도 하고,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 주야가 하루 이렇게 표현하는데, 오늘 본문에도 사십 일, 사십 야, 사십 주, 사십 일 낮과 사십 일 밤을 이제 있었다 이렇게 표현하면서 사십 일에 대한 완전함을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금식할 때 시간을 잘 지켜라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어떤 사람은 무슨 율법주의냐고 이야기하는 거죠. 그런데 그것이 아니라 온전함을 위한 것임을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누구도 그렇게 가르치지 않아요. 밤 열두 시부터 그 다음 새벽 여섯 시까지는 금식하는 시간이 아니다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근데 주님이 저에게 알려주신 거예요. 성령 하나님께서 밤 열두 시부터 새벽 여섯 시까지는 모든 사람, 믿는 사람이나 안 믿는 사람이 다 잠자느라고 굶는 시간이다. 그래서 그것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기도의 시간이 아니라 보편적인 모든 사람들이 살아가는 하나의 시간이므로 그것은 믿는 사람이나 안 믿는 사람이나 다 하는 금식, 그 먹, 금식의 시간, 금식 기도의 시간이 아니라 먹지 않는 시간, 자기 인생의 평안함과 쾌락과 또 그 밤의 모든 자기만을 위한 시간이 그 밤의 시간이기 때문에 금식 기도의 시간으로 치지 않는다. 이렇게 성령이 저에게 알려주셔서 여러분에게 그렇게 이야기하고, 아침 금식은 밤 열두 시부터 그 다음날 열두 시까지, 그리고 아침, 저, 점, 점심 금식은 일하는 시간이니까 낮 열두 시부터 여섯 시까지, 저녁 금식은 이제 밤 저녁 여섯 시부터 그 다음날 여섯 시까지, 이렇게 열두 시부터 여섯 시까지 시간을 포함해서 빼고 금식을 시키는 이유는 주님의 온전함 때문인 걸 꼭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근데 간혹, 간혹 그럴 때가 있죠. 삼 일 금식하더라도 막 그 열두 시 땡 하고 막 죽도 먹고 그러잖아요. 근데 성령이, 아, 주님 그럼 그냥 자면 안 되나요? 이렇게 물어보니까 주님이 웃으시는 거예요. 괜찮다. 밤 열두 시부터 새벽 여섯 시까지 모든 사람은 안 먹기도 하지만 모든 사람은 거기서 먹고 마시는 시간도 된다. 그러면서 땡 열두 시고 미음 먹고 죽 먹는 것도 온전함의 시간이 끝났고 나머지는 전부 다 그 밤의 시간은 사람들이 사는 시간이므로 그 마지막에 여섯 시간은 세상의 시간이 아니, 세상의 시간이므로 끊었기, 끊어졌기 때문에 온전함이 이루어졌다. 이렇게 말씀하셔서 여러분들에게 그 주님의 가르침을 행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모세가 사십 일 사십 야를 그 주님 품에 있었다는 이 표현은 온전하신 하나님을 향한 만남의 시간의 마무리가 끝까지 잘 이루어져야 하는 하나님의 부르심의 시간이라는 걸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 이 시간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것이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여호와의 영광이 임하는 것이죠. 여러분, 여호와의 영광이 임하시면 다시 말씀드리지만 주님이 부르신다. 성령이 임하시면 너희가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성령이 임하시면 부르신다는 거죠. 여러분, 그러므로 여러분들이 성령이 충만해서 여호와의 영광이 충만해서 성령이 충만해서 주님이 부르시는 것이 무엇이냐면 십계명판을 주는 말씀의 분명한 말씀의 사명을 갖게 된다는 걸 기억하시고, 여러분 말씀의 사명을 가지고 주님과 함께 그 거룩한 여호와의 온전함 속에 들어가면 이 세상에서 얻을 것이 아무것도 없고 사십 일 동안 금식하고 아무것도 없는 것 같지만 주님은 거기서 완전하게 살아주시는 하나님의 축복이 임한다는 걸 기억하기를 축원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모두에게 주님께 기도하고 또 여호와 영광 임하는 그 아름다운 기도를 통해서 세상의 어떤 유혹도 나를 넘어뜨리지 못하는 여호와의 영광 임하는 성령이 임하는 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그 말씀이 여러분의 사명이 되는 축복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 여호와의 영광이 사명이 돼서 그 여호와의 깊은 영적인 세계로 들어가면 우리는 영혼육에 대한 건강함이 온전히 임한다는 걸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 온전함 속에 있더니 사십 일 동안 그가 금식하고 나한데 하늘의 은혜를 통해서 얼굴에 광채가 나고 그리고 돌판을 갖고 그 이천 미터가 넘는 산을 내려오는데도 거뜬했다는 거죠. 여러분 모두에게 주님이 주시는 여호와 영광이 임하셔서 사명이 생기고 말씀이 여러분들을 지배함으로 말미암아 여러분에게 주시는 주의 영혼 육의 건강함과 삶의 축복이 넘치는 담대한 주의 사람들이, 성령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수요일 오전 일부 예배와 저녁 이 부 예배 함께하여 주시고 말씀을 전할 때 성령이 아름다운 성도들에게 은혜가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께서 함께 하신 것 감사합니다. 영광 받아주시고 성령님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 아버지 하나님 이제 수요일에 기도를 주님 들으시고 병든 자 상한 자 고쳐주시고 피가 강해지게 하시고 약한 모든 부분들이 아버지 새 힘 넘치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영광 받으시는 주의 건강이 온전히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인숙 집사님 지켜주시고 아버지 신예준 아버지 학생 아버지 하나님 온전한 수술의 후유증이 없는 건강함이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께서 이끌어 주신 것 감사합니다. 장재성 권사님, 이슬기 집사님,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강건하게 하시고 김배영 권사님, 아버지 최 집사님 심장을 완전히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건강하게 하시고 성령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지키시는 아버지 하나님 인도하심을 믿고 감사하며 아버지 싱가포르과 황도하심과 인천과 홍콩과 휴스턴과 뉴욕과 호주 타운스빌과 아버지 윤기영 선교사님, 윤규성 선교사님에게 함께해 주시고 성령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께서 이끌어 주심을 믿고 기도합니다. 영광받아 주시옵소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다스려 주시옵소서. 복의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께서 이끌어 주심 믿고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은혜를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예배하는 성도들, 영상을 예배하는 성도들의 집중력을 더하시고 아버지 시흥과 인천 성도 예배하는 성도들에게 성전의 복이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하신 것 감사하며 축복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른손 머리에 얹으시고 왼손 가슴에 대시기 바랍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종이 선포하고 안수합니다. 내가 나사렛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주일을 성수하고 십일조 복이 넘칠지어다. 아버지 생업에 복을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이제 거주에 복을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사업과 아버지 하나님 직장에 복을 주셔서 아버지 수주와 수금이 잘되게 하시고 막히는 것 없게 하시고 모든 대상들을, 대상들을 주님의 도구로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나사렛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는 환경의 복이 임할지어다. 아버지 삼촌 예배자와 백억 재정의 통로로 주의 복을 누리게 하시고 환경의 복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이제 기독교 대한 감리의 감독회장으로 출마하게 하셔서 기호 이 번을 주셨사오니 아버지 단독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후보로 당선되게 하시고 아버지 선관위가 정직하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주님 성령을 두려워하는 아버지 하나님 믿음의 역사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께서 함께 하신 것 감사합니다. 영광 받으시는 것을 감사합니다. 축복하시는 것을 감사합니다. 이끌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 동의해 주시고 나오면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내가 나사렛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자녀의 복이 임할지어다. 자녀들의 꿈이 이루어지게 하시고 믿음의 꿈이 이루어지게 하시고 아버지 세상의 꿈이 이루어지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지혜의 꿈이 이루어지게 하시고 성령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나사렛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건강의 복이 임할지어다. 사랑하는 성도들을 건강으로 덮으셔서 아버지 꿈꾸는 모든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건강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나사렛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모든 악한 질병은 저주받고 떠날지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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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령의 불검과 불담으로 덮어 주시옵소서. 함께 하신 것 감사하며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 역사의 통 충만케 하시는 은총이 아름다운 성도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